정말 멋진 스윙이었습니다. 알렉스 로드리게스가 ESPN 중계에서 외쳤습니다. 바로 그 순간 이정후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소속으로 캔자스시티 로열스와의 경기 5회 초 중견수 방향으로 결정적인 적시타를 날려 팀을 앞서게 만들었습니다. 홈런도 아니었고 시속 160km에 달하는 패스트볼을 때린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 스윙은 강력한 힘이 아니라 오히려 소름 끼칠 정도의 정확성으로 상대를 압도했습니다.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접전 상황에서 이 한 방의 안타는 단순히 경기 흐름을 바꾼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메이저리그의 전설적인 인물조차 환호성을 지르게 만든 순간이었죠. KS News가 이 장면의 진짜 의미와 왜 모두를 열광시켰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들여다봅니다. 오라클 파크 2025년 5월 21일 경기장은 관중들로 가득 찼지만 그 속의 공기는 긴장감으로 짙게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캔자스시티 로열스의 차가운 투수 운용에 번번이 막혀 좀처럼 돌파구를 찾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원정팀 로열스가 3회에 선취점을 올렸고 1대0의 리드를 마치 철문처럼 단단히 지키며 자이언츠의 모든 공격 루트를 차단했습니다. 경기는 4회 중반에 접어들었고 오라클 파크 전체가 숨을 죽인 채 결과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5회가 시작되자마자 미세한 균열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자이언츠가 1루와 3루의 주자를 두고 무사 상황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모든 시선이 타석에 집중된 가운데 밥 멜빈 감독은 주저없이 결정을 내렸습니다. OPS 0.775를 기록 중인 이정후, 바로 그가 경기의 흐름을 뒤집을 중책을 맡게 된 것입니다. 단 한 번의 결정적인 안타가 팀 전체를 답답한 침묵에서 벗어나게 해줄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로렌젠이 던진 다섯 번째 공, 높게 들어오는 체인지업이었지만 이정후는 그 의도를 간파했습니다. 그는 재빠르게 몸을 회전시키며 정확하게 공을 쳐서 볼을 중견수 방향으로 밀어냈습니다. 야스트렘스키가 홈을 밟았고 플로레스 역시 안전하게 진루하면서 스코어는 3대1로 바뀌었습니다. 홈런처럼 화려하게 울려 퍼지진 않았지만 이 한 방은 한치의 오차도 없는 냉정한 결정타였습니다. 바로 그 순간 공이 방망이를 떠나자마자 ESPN 중계석의 알렉스 로드리게스는 마치 전류에 감전된 듯 환호와 놀라움이 뒤섞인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정말 멋진 스윙이었습니다. 카운트가 3대2가 되자 저는 로렌젠에게 더는 물러설 곳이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알렉스 로드리게스는 단호하게 말문을 열며 슬로우 모션으로 이정후의 스윙 장면이 반복되는 화면에서 눈을 떼지 않았습니다. 로렌젠은 이미 패스트볼, 커터, 그리고 체인지업까지 시도했죠. 그런데 저를 소름 돋게 만든 건 이정후가 다섯 번째로 들어온 높게 형성된 체인지업을 다루는 방식이었습니다. 이 구종은 대개 타자를 속여 헛스윙을 유도하거나 컨트롤이 어렵고 팝업으로 이어지기 쉬운 공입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마치 미리 프로그래밍된 듯이 몸을 회전시켜 공을 정확하게 중견수 방향으로 밀어냈습니다. 군더더기 없이 완벽하게 말이죠. 스탯캐스트 자료에 따르면 이정후의 스윙은 발사각도 15도, 타구 속도는 시속 135km로 기록됐습니다. 엄청나게 강력하거나 화려한 수치는 아니었지만 그만큼 영리한 타격이었습니다.
대부분의 타자들은 이런 압박 상황에서 힘을 주거나 멀리 보내려고 하다가 실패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단 한 번의 정확한 컨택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걸 알고 있었고 자신이 어디를 노려야 할지 명확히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A-ROD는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클러치 히터의 본능입니다. 그러나 알렉스 로드리게스를 ESPN 스튜디오에서 자리에서 일어나게 만든 것은 단순히 그 타격의 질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 타이밍이었습니다. 기억하세요. 로열스는 이후 8회에 2대3까지 따라붙었습니다. 만약 이정후의 그 적시타가 없었다면 경기는 동점이 됐거나 자이언츠가 주도권을 빼앗겼을지도 모릅니다. 그 스윙은 단순히 점수를 추가하는 것이 아니라 승부를 갈라놓는 결정적인 간격을 만들어낸 것이었습니다. 알렉스 로드리게스는 마지막으로 단호한 어조로 말을 맺었습니다. 이런 적시타는 하이라이트 영상에 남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게는 이 한 방이 경기를 결정지었고 어쩌면 시즌 전체의 향방까지 바꿨을지도 모릅니다. 로열스가 반격을 준비하던 바로 그 순간에 터졌으니까요. 자이언츠는 힘으로 이긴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정후의 소름 끼치는 정확성이 승리를 가져다 준 것입니다. 경기 직후 방영된 인사이드 더 박스 프로그램에서 수백 번의 포스트 시즌 명승부를 이끌었던 전 뉴욕 양키스의 주장 데릭 지터가 이정후의 결정적인 타격을 특별 분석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지터는 감정적인 칭송 대신 오로지 데이터에 입각해 이 장면을 해부하기로 했습니다. 이정후는 단순히 적시에 타격을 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올바른 공을 선택했습니다. 지터는 이렇게 운을 뗐습니다. 올 시즌 이정후의 체이스 레이트는 19.7%에 불과해 메이저리그 상위권에 속합니다. 그는 대부분의 타자처럼 쉽게 헛스윙을 유도당하는 선수가 아니라는 점을 이미 증명하고 있습니다. 로렌젠이 바깥쪽 스트라이크 존을 벗어나는 높은 공으로 유인하려 했지만 이정후는 결코 속지 않았습니다. 다섯 번째 공, 다시 한번 높게 들어온 체인지업에도 이정후는 자신의 타이밍을 끝까지 유지했습니다. 스탯캐스트의 분석에 따르면 평균적인 타자가 같은 코스의 공을 맞췄을 때 안타가 될 확률은 22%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그 공으로 적시타를 만들어냈습니다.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 투수의 리듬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만의 타이밍으로 투수의 템포를 무너뜨릴 줄 알았기 때문입니다. 지터는 이 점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리더십의 본질을 짚으며 결론을 내렸습니다. 당시 자이언츠는 홈런 없이도 팀 분위기를 바꿔줄 선수가 필요했습니다. 이정후는 조용해 보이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경기의 흐름을 뒤집는 스윙 하나로 불펜 전체의 분위기까지 바꾸어 놓았습니다. 바로 이런 조용한 리더십이야말로 모든 포스트 시즌 진출팀이 반드시 갖춰야 할 자질입니다. 저는 투수였으니 이 점은 분명히 말할 수 있습니다. 카운트가 1대2로 앞서면 투수가 주도권을 쥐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이정후 같은 타자가 타석에 서 있으면 투수의 심리가 아주 빠르게 흔들리기 시작하죠. 돈트렐 윌리스가 MLB 네트워크에서 감탄 어린 표정으로 이렇게 밝혔습니다.
로렌젠 같은 투수는 대체로 멘탈이 강한 선수입니다. 하지만 첫 세 개의 공에서 이정후가 전혀 스윙을 하지 않으니 그때부터 투수의 마음에 의심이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윌리스는 특히 로렌젠이 여섯 번째 공으로 높게 들어가는 커브볼을 선택한 순간을 강조했습니다. 그건 혼란의 피치였습니다. 풀카운트에서 그것도 다소 힘이 빠진 커브볼을 던지는 투수는 드물어요. 그건 자신이 타자를 잡아낼 수 있다는 확신이 없을 때만 나오는 선택입니다. 로렌젠은 이정후를 잡아내려던 게 아니라 이정후가 실수하기를 바랐던 겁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절대 흔들리지 않았죠. 이정후의 그 싱글 히트는 단지 한 점을 추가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 순간 팀 전체를 짓누르던 보이지 않는 압박감마저 해방시킨 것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자이언츠 불펜 투수들이 마운드에 오르는 자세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마치 등 뒤에 든든한 방패를 두른 것처럼 자신감 넘치는 투구를 선보였죠. 이정후가 단 한 번의 스윙으로 경기 전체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은 겁니다. 윌리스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투수라면 누구나 경기를 지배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만큼은 오히려 이정후가 투수의 마음과 경기를 완전히 장악하고 있었습니다.